수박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은 여기 적정 온도가 주간은 25에서 30도 정도, 야간은 16에서 한 20도 정도, 그리고 온도가 10도씨 정도 이하에 떨어졌을 때 순머지가 나타나는데, 시설에서 주로 이렇게 많이 나타나오는데, 저온기 때 위쪽 온도는 상당히 높아요. 높은데 아래쪽 온도는 낮을 때, 요 온도 차가 났을 때는 요 온도의 압에 의해 갖고 순머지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온도가 16도 정도 되지 않고 15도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여기 보이는 실뿌리들이 잘 나지가 않아요. 요 실뿌리들이 하루 생명은 살 수 있는 기간은 한 3일 정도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인데, 착과를 시키고 난 이후에 요 지표 수박이 있는 요 지표 이 온도가 적어도 18도 정도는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이 18도가 유지가 안 되면은 요 낮에 광합성을 했던 요 당 성분이 일로 이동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요 춥게 되게 되면은 요 부분이 새카맣게 변해버려요. 수박 추울 때문에 새카맣게 변했죠. 그건 안 커요. 그래갖고 항상 착과하고 난 이후에는 요 부분의 온도가 18도 정도는 유지돼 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온은 16도가 유지돼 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저온이 지속되면은 요 온도가 빨리 안 되고 저온이 지속되게 되면은 이 부분이 당이 흘러가지 않아 갖고 요 부분이 잘 안 커요. 잘 안 크다가 후기에 이제 환경이 받쳐줘 갖고 크게 되면은 이게 공동가가 돼요. 그리고 크는 게 생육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크고 후반에 뚝 뛰어났다가 이렇게 크게 되게 되면은 또 요 안에 중앙 부분하고 끝부분이 맛에 대한 차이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박이 이제 통상적으로 뿌리가 늘어가는 게 지표가 한 7주 정도 되면은 30cm 정도 이렇게 늘어가요. 그리고 22주가 되면은 이제 75cm 정도 이제 분포를 하는데, 제가 여기도 제가 표시를 해놨지만은 원뿌리라는 거 옆뿌리, 요런 부분들이 나고 양분을 흡수하는 데는 16도씨가 반드시 넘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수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작물도 동일하지만은 호기성이기 때문에 통기성이 상당히 좋아야 된다는 부분, 요걸 설명하게 돼 요걸 갖고 왔습니다.
개화기인데, 개화기하고 착과기인데, 요 앞에 이제 제가 쭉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아까 착과하는 시점에 세력이 세다고 해갖고 밤 온도를 급하게 내려뜨리지 말라 그랬죠. 근데 그 온도는 아무리 떨어도 16도 정도 유지해줘야 돼요. 그 이하로 떨어지면 꽃가루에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리고 수박은 오전 9시부터 이제 개화가 되면은, 오전 5시부터 개화가 되면은 거의 9시 정도가 되면은 수정이 완료가 돼요. 그리고 한 10시쯤 돼갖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암꽃에 이렇게 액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요때부터는 아마 수정이 잘 안 됩니다. 아마 벌이 수정하는 거지만 그래도 수정이 이제 조금 고온이었고 이제 벌 수정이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이제 내가 인공 수정을 해야 되겠다고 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새벽에, 그것도 너무 일찍 하게 되면은 이게 수꽃이 안 벌어져 있어요. 또 암꽃도 안 벌어져 있고 한 8시에서 9시 정도 그때 이렇게 수정을 하면 좀 가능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꽃눈 분화에 대해 갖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미동굴이 이제 본엽이 5에서 아마 6매 정도 이렇게 왔다 그러면은 15마디에 암꽃이 될지 수꽃이 될지 성이 이렇게 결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본엽이 이게 7매가 됐을 경우에는 한 20마디까지 암꽃이 이렇게 수꽃하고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 덩굴에 이제 수정을 하실 분들은, 아들 덩굴 땅에 내신 분들은 이엽이 전개됐을 때 여기 아마 13에서 15마디의 암꽃이 와 있고, 꽃눈 분화는 20에서 21에서 23마디에 이렇게 꽃눈 분화가 와 있습니다. 자, 요걸 보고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5에서 이제 6마디까지 이렇게 와 있는데, 요때 힘이 3번에서, 그러니까 3번 꽃에 암꽃하고 수꽃이 이렇게 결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아들 덩굴 같은 경우에는 2마디까지 왔을 때 13에서 15마디에 이미 암꽃이 결정이 돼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아들 덩굴을 나중에 이제 당겨내 갖고 사용을 하실 때는 여기가 떡잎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요 떡잎에 있는 부분은 가급적이면은 유인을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거하십시오. 왜냐하면은 요 부분은 세력도 세지만은 꽃 소질이 안 좋아요. 그리고 요 첫잎에서 나와 있던 여기 교순에서부터 줄기를 유인해가 사용하시면은 착과가 고르게 잘 떼고 가다 이렇게 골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아들 덩굴이 나왔는데 수박은 보통 이렇게 8마리 정도 8마디 정도 나가게 되면은 여기 아들 덩굴이 이렇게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수박을 키우다가 보니까 뭔가 모르게 세력이 좀 약하다는 느낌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한 요렇게 5, 6마리 정도 됐는데도 다른 집과 모르게 내가 세력이 굉장히 약하다는 느낌이 이때는 요때쯤 돼갖고 이제 유한을 200평 기준 잡아갖고 한 2kg 정도, 물은 한 20마리나 25마리 정도 녹여갖고 관주해 주시면은 아마 세력이 좀 터져 나올 겁니다. 자, 잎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0kg 정도 이제 수박을 키우려 그러면은 잎이 한 5, 60장 정도 돼야 되는데 저온기 때는 한 60장 이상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요 잎은 한번 자기가 태어나갖고는 15일에서 30일 됐을 때 굉장히 왕성하고 활동을 많이 해요. 그러다 75일 정도가 됐을 경우에는 이제 그 기능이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그 수박을 재배하시다가 뿌리 쪽 부분에, 뿌리 근처 부분에 뭔가 병이 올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있으면은 착과를 시키고 한 10일 정도 지났는 뒤에 아랫잎은 두세 마디 정도는 제거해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제가 보고 또 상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착과 마디를 기점으로 해갖고 요 전후의 잎들은 과실을 비대시키는데 그 역할을 해요. 그래가 우리가 약을 칠 때나 뭐 작업을 할 때 요 부위에 있는 잎을 다치게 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착과 마디 아래에 있는 잎들은 뿌리에 대한 발육, 요런 부분에 양분을 전달시키고, 그리고 착과마디 위쪽에 있는 요 부분들은 당도에 영향을 미치는 잎들이에요. 자, 혹시나 참고될까 싶어갖고 제가 생육 단계별 온도를 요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살펴봐야 될 거는 아까 광합성 산물 이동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정을 시켜놓고 이제 착과가 됐을 때 그러니까 착과되기 전부터 이 지온들은 착과되는 요 수박 요 부위의 이 지온들은 지온은 16도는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되고 수박을 포함하고 있는 요 부위가 18도 유지가 되어야 돼요. 이 18도 유지가 되지 않으면 수박이 크지 않고 새까맣게 변해요. 저온기 때는. 그리고 여기 있는 양분의 일로 이동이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과를 하고 내가 대과를 생산하기 위해 갖고는 착과 이후 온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18도 정도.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요걸 보면은 조금 수월합니다. 광합성 사물 이동은 16에서 20도 정도 돼줘야 되고, 그리고 개화기 전후에 해갖고 낮 온도는 30도, 밤낮의 온도차는 한 12도 정도. 그리고 요 개화기 아까 제가 세력이 세다고 해갖고 갑자기 온도를 떨어뜨리지 말라고 그랬죠. 그리고 수정 전후에 해갖고 열매 주위 온도는 반드시 18도 정도를 유지해줘야 정상적인 가가 된다는 거. 이게 안 되면은 크지도 않고 새카맣게 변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정 직후에 시설 내 일교차가 15도 이상이 나타나게 되면은 여기 경화가 돼요. 그리고 어린 시기에 수박이 그 낮온도하고 밤온도 온도차가 심하게 나게 되면은 그 커야 할 시점에 수박이 저온이었을 경우에 이게 안 크는 경향이 있거든요. 안 크고 있다가 온도가 받쳐지고 정상적 물이 흐르게 되면은 수박이 어린 시점에도 이렇게 터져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때 가끔씩 전화와요. 수박이 수확 후기 때 터지는 건 당연하고 생각하고 전화가 오는데 어린 요 부위에 터졌을 때는 수정이 되어 있는 그 시기에 수박이 커야 할 시기에 저온이었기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아까 풀매트를 사용했을 때 가 비대하는 시기에 수분 조절이 너무 많았을 때 터지는 경향도 있습니다. 자, 착과가 80% 정도 됐을 때부터 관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20일까지는 충분히 관수를 해줘야 되고 그 이후부터는 초세를 봐가면서 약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박은 착과를 했던 그 시점부터 한 20일까지는 비대가 굉장히 빨라요. 우선 요거 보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화하고 수박이 수정시키고 한 10일 정도가 되면은 수박이 한 25% 정도가 커요. 그리고 20일 정도가 되면은 한 60% 정도가 크고, 그리고 29일 정도가 되면은 한 80% 정도 성장을 합니다. 요거는 제가 실제 그 시험을 하면서 그 했던 사진들 제가 갖고 왔는데, 수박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마방에 수정을 시키든 사방을 수정을 시키든 수정을 시키는 그 시점에 충분히 잎의 크기라든가 세력을 확보해 놔야 돼요. 이게 확보가 안 돼 있으면은 수정을 시키고 난 이후에 내가 가를 키우기 위해 갖고 세력을 아무리 세게 당겨도 수박이 생각만큼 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시킬 그 무렵에 충분한 잎도 확보를 해야 되고 그 암꽃의 영양분도 충분히 확보를 해놔야 돼요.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수박 농사를 짓다가 세력을 좀 더 세게 당기다가 아마 조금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데, 수정을 시키고 난 이후에 내가 수박을 키워서 한번 당겨보겠다. 사실 그때 좀 늦었습니다. 그리고 수정을 시키는 이 부위에, 이 시점에 충분한 세력과 영양분을 확보해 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당기기 어렵고, 요 부분 때 이미 아마 수박의 어떤 크기는 60, 70% 이미 결정이 안 됐는가 하는 생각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수정시키고 무렵에 크기가 이미 그러니까 그 세력이 그 크기가 나중에 해보니까 결정이 안 됐던가요? 수정시키고 난 이후에 당기니까 쉽게 당겨오던가요? 크기가 세력하고. 수정을 시키고 난 이후에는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이 뿌리 쪽으로 그 영양분이 잘 안 가요. 수박 쪽으로 다 집중이 돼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수박의 잎을 좀 키우고 조금 당기고 싶다 하더라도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자, 적가는 한 달갈 정도 계랄 정도의 크기가 됐을 때 적가를 하는데, 자, 적가를 할 때, 새주기 재배했을 때 제가 사진이 있어서 갖고 왔는데, 자, 여기 크기하고 여기 크기하고 여기 크기가 있는데, 요렇게 찝찝하게 뻗었던 부분이 나중에 보면 대가로 될 확률이 높아요. 요런 두 부분보다는. 그래서 이 두 개를 제거하고 요거를 남겨놓고 가는 게 나중에 대가 생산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적가하는 거는 요새 일손이 부족해갖고 이게 마음대로 안 될 수도 있는데, 날씨가 상당히 왔다 갔다 할 때는 적가 시기를 조금 늦춰요. 물론 적가 일찍 하면은 좋습니다. 영양분이 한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하지만 날씨가 오락가락 할 때는 적가 시기도 좀 늦춰주면 좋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뭔가 모르게 기형가의 모습이 있어요. 요럴 때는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토양관리인데 비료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갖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까지는 농사를 어느 정도 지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도 좀 가능하다고 본다면은 이 정도가 토양이 바뀌었다 그러면은 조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자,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1차적으로 유기물을 투입을 할 때는 이 볏짚은 한 1년 정도 이렇게 말랐던 거예요. 충분히 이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난 이후에 완숙된 퇴비를 이어주고, 이 엮기 전에 여기 물을 충분히 줘야 돼요. 물을 먹을 수 있게끔. 그리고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살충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퇴비까지 해가 완숙된 퇴비인데 이렇게 포크레인 갖고 견반청이 깨지도록 충분히 이렇게 뒤집어 줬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렵다 그러면은 쟁기로 갖고도 이렇게 경반층을 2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주셔야 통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수인데 처음에 이렇게 물을 이렇게 가두게 되면은 이게 물이 빠지고 나면은 이렇게 쭉쭉 갈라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대주게 되면 이렇게 물이 당기는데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은 이렇게 푸른 부분, 이렇게 인상기거든요. 이렇게 떠오르는데 이걸 그냥 까는 것보다는 조금 이쪽으로 해가 빼주는 게 미량 요소도 빠져나가지만 빼주는 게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는 이제 제염작물을 재배하는 건데 이게 수단그라스입니다. 하도 이게 토양이 척박하니까 수단그라스를 이렇게 재배해도 이렇게 잘 안 커요. 그리고 수단그라스 재배한 시기가 우리 감천에 보니까 그 6월에서 9월 정도 사이인데 맞습니다. 그리고 한 300평 기준 잡으면은 수단그라스 4, 5kg 정도 이렇게 필요하기 때문에 한 포대 정도 사놓으면 몇 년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내가 염류가 심해갖고 이 수단그라스를 이렇게 심었는데 이 심어놓고 나중에 처리할 때 이거를 땅에 그대로 환원을 시킵니까? 아니면 이거 꺼냅니까? 그냥 놔주죠. 그냥 놔두면은 큰 의미가 없어요. 염류가 심하지 않을 때는 저걸 그대로 이어갖고 마른 상태에서 로타리 치면은 퇴비화가 될 수 있고 통기성도 좋거든요. 근데 염류가 심할 때는 저거를 꺼내야 돼요. 꺼냈다가 나중에 퇴비화 만들어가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은 요 먹었던 것도 땅에 그대로 돌려주는 것도 있지만은 온도가 이렇게 적당하게 받쳐주면은 한 2주 정도 되면 이게 부숙이 돼요. 안 받쳐주면 4주까지 가는데 이걸 그대로 로타리를 쳐갖고 수박을 심었던 농가 가끔씩 가다 보면은 뿌리 장애가 나타나갖고 수박이 보면 했는데 잎들이 보면 노랗게 이렇게 그 한 줄로 쭉 가면서 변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가스 장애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가스 장애 받은 그거를 제가 이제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염류를 목적으로 해갖고 수단그라스를 심었다 그러면은 제가 꺼내주는 게 맞습니다. 그대로 들어간 건 아닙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태양열 소독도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 잔재물들을 다 끌어 모아갖고 요 봉판골에 넣고 비늘을 덮어버리고 여기 물을 흥건하게 대고 난 이후에 깨끗하게 이렇게 빈틈없이 이렇게 덮어주면은 우리가 한참 여름 7, 8월에 이렇게 하면은 한 20일 정도면은 효과를 보거든요. 한 시간이 된다면은 한 달 정도 저렇게 놔두십시오. 그러면은 각종 어떤 균이라든가 선충 같은 거 이렇게 방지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수단그라스도 있지 않습니까? 독성이 있어갖고 선충을 죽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게 보리집이에요. 보리집을 이렇게 퇴비화 만들어 갖고 사용하는 농가들이 있어요. 이게 우리 지역이 아니고 타 지역이었어요. 제가 출장을 가가 찍었는 건데, 이렇게 해갖고 아까 그 이제 볏짚이 들어가고, 이제 담수를 마치고 아니면 또 태양소독을 마치고 이제 볏짚하고 이렇게 완숙된 퇴비를 이으면서 이제 밭을 만들더라고요. 조금 시간이 된다 그러면, 좀 여유가 된다 그러면은 센터에서 교육하는 거, 저거 토양 관리하는 거 이전에 들어봐도 한 번도 내가 효과 봤다 소리를 효과 봤다는 소리, 효과 못 봤다는 소리를 말씀을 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방법들을 정말 규칙을 지켜가면서 있는 그 방법들을 다 한번 사용해 보면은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퇴비는 반드시 부숙을 시켜 들어가야 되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이 객토를 하는 건데 황토입니다. 요 황토를 이렇게 뿌려 갖고 망을 이렇게 지었는데, 여러분들 황토 이거 사용할 때 볏짚하고 완숙된 퇴비가 있다면은 충분히 같이 사용을 해주고 요 황토를 격토하십시오. 왜냐하면은 가끔씩 가다가 황토가 짜는 압축성이 강하다 보니까 수박이 한참 커갖고 커가는 그 시점에 시드는 경향이 좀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게 통기성이 원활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토를 격토할 때는 조금 내가 볏짚이라든가 완숙된 대문을 충분히 써주고 사용을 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로타리 칠 때 이거 그냥 이렇게 치지 마시고 물을 조금 뿌려가 치게 되면은 요 알맹이들이 좀 지거든요. 그 알맹이를 그렇게 젓는 상태에서 로타리를 쳐놓으면은 좀 통기성이 있어요. 좀 번잡하지만은 그런 작업을 좀 병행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점적호수를 깔아놨는데, 만약에 내가 수박을 요 중앙 부분에 심는다 그러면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박을 여기 심는다 그러면 점적호수는 한 10cm 정도 띄워갖고 고래가 깔아주십시오. 그리고 노지 재배하고 시설 재배 있어갖고 요 비료 성분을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시설 재배할 때 석회 이대로 넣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토양 충분히 석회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양 검정을 한번 해보고 필요한 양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필요한 양이 우리가 착근비료라 그러는데 한 3kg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추청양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설 재배를 할 때는 토양 검정을 해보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만 비료가 들어가면 됩니다.
수박 이제 그 적합한 토양에 대한 토양 화학성에 대해서 제가 갖고 왔는데, 수박은 한 뭐 5.0에서 6.8까지도 이렇게 pH가 잘 된다고 그 영농교부에 나와 있어요. 하지만 pH는 6.0에서 6.5 정도 유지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pH가 7을 넘어서게 되면은 그 산성 성분을 갖고 있는 뭐 철이라든가 아연 이런 것들을 흡수를 못해요. 그리고 또 pH가 7을 넘어가 버리면 pH가 5 정도 이렇게 내려가 버리게 되면은 여기 가리나 칼슘, 마그네슘이 알칼리 성분인데 이거를 흡수를 잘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pH가 의외로 신경을 좀 써야 할 부분인데, 그래서 6.0에서 6.5 정도 갖다 놓으면 평균치이기 때문에 양분 수분 흡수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자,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도 토양 검정하고 난 뒤에 이 표를 볼 텐데, 가리하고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있는데, 요 칼슘 비율이 한 5 정도가 되고, 요 마그네슘 비율이 한 2 정도가 되고, 가리 비율이 한 1 정도가 되면은 5대 2대 1이 되거든요. 요래 되면은 비율이 가장 좋습니다. 길항작용이 안 일어나요. 그렇게 되면은 길항작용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가리나 마그네슘, 칼슘을 흡수하는데 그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토양 검정을 한 결과를 보면은 칼슘보다 마그네슘이 더 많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비율이 더 높기 때문에 칼슘 흡수가 안 돼요. 땅 속에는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시설 재배를 할 때는 토양 검정을 해보고 비료가 들어간 게 맞아요.